할렐루야. 오늘도 이 자리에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한 하나님을 사랑해서 이 자리에 모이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구십육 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찬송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자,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잠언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잠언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여 읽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리라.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하느니라. 지혜를 사모하는 자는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창기와 사귀는 자는 재물을 잇느니라. 왕은 정의로 나라를 견고하게 하나 뇌물을 억지로 내게 하는 나라는 멸망시키느니라. 이웃에게 아첨하는 것은 그의 발 앞에 그물을 치는 것이니라. 범죄하는 것은 스스로 올무가 되게 하는 것이나 의인은 노래하고 기뻐하느니라.
의인은 가난한 자의 사정을 알아주나 악인은 알아줄 지식이 없느니라. 거만한 자는 성읍을 요란하게 하여도 슬기로운 자는 노를 그치게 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가 다투면 지혜로운 자가 노하든지 웃든지 그 다툼은 그침이 없느니라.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느니라. 관원이 거짓말을 들으면 그의 하인들은 다 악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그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시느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왕이 가난한 자를 성실히 신원하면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아멘. 세상에는 많은 갈등과 다툼이 일어납니다. 근데 그런, 그런데 그것들은 보통 자세히 보면 대부분 관계의 문제인 경우가 많습니다. 작게는 개인 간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갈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크게는 국가 간의 갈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가치관, 가치관들의 대립이 있습니다. 대부분 관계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잠언은 계속해서 지혜로운 인간관계에 대해서 반복하면서 교훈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읽은 본문은 개인적인 차원과 나라적인 공적인 차원을 나눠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개인적인 관계에서 하나님의 앞에 지혜로운 사람을 다투는, 다루는 본문을 보겠습니다. 일 절에서는 목이 곧은 사람이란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고 순종하지 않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는 패망하는 것을 피하지 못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중심으로 받지 않기 때문에 잘못하면서도 잘못한지 모르는 상태가 되었다기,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기에 악인은 멸망이 갑자기 다가오는 것처럼 느끼게 됩니다. 삼 절에서는 지혜는 세상을 살아갈 때 그러한 지혜가 아니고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가리킵니다. 이 하나님을 아는 지혜는, 그러한 지혜를 가진 사람들은 먼저 자기 자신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에게 인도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하나님을 아는 지혜는 성령님께서 우리를 돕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 지혜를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모하는 말이 됩니다. 반대로 창기와 사귀는 자는 당연하게 육체의 정욕을 추구하는 사람입니다. 아주 미련한 것이죠. 그는 어떻게 표현되고 있냐면 재물을 잃는 것도 모른 채 정욕의 모든 것을 쏟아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정욕의 모든 것을 쏟아붓기 때문에 자신의 재물을 잃는 것조차 인식하지 못하는 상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 절에서는 이 아첨한다는 말이 나오는데요. 아첨한다는 것은 비율을 잘 맞춘다는 것이죠. 근데 아첨을 받는 사람의 그 죄스러운 성품, 아첨을 좋아하는 성품에 잘 맞춰서 아첨하는 사람이 그 아첨하는 받는 사람에게 그 비율을 잘 맞춰서 말한다는 것을, 듣기 좋은 말을 말한다는 것이 됩니다. 아첨을 하는 자와 받는 자의 죄악된 성향으로 아첨을 주고받는 사람들의 성품은 대부분 좋을 수가 없습니다. 육 절의 악인은 보통 잘못한 정도가 아니라 악한 일을 자신의 의무이자 직업처럼 행하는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잘 지내는 것 같지만 악인은 분명하게 망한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의인은 기뻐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악인이 망해서 막 우리가 속이 시원해서 기뻐한다는 의미보다는 의인은 하나님과 동행하기 때문에 무화과 나무가 성치 못하고 포도나무가 열매 없어도 외양간에 소가 없어도 여호와만으로 즐거워한다는 의미에서 기쁨이 더 가깝습니다. 팔 절에 거만한 자를 조롱하는, 거만한 자는 조롱하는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조롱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 자신이 잘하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사람들을 선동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사람들은 불안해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진노를 걱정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 불안에 떨면서 살아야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결국에는 그 악인들은 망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구 절로 가면 지혜로운 자들은 미련한 사람과 싸워봐야, 논쟁해봐야 아무런 이득이 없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미련한 자들은 쉽게 화를 내고 감정적이고 도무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고 우리의 조언도 들으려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사람들과 싸워봐야 아무런 이득이 없다는 말입니다. 십일 절은 마지막으로 십일 절은 어리석은 자는 분노를 다 드러낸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분노라는 단어보다는 마음이라는 단어를 넣어서 한번 읽어보시면 더욱더 이해하기 쉬울 겁니다. 우리는 마음을 말로 표현하게 됩니다. 사람은 마땅히 하지 말아야 할 말은 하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삼손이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해서 능력을 잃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악인들의 특징을 잘 기억해서 우리의 모습에, 우리의 삶의 모습에 악인의 모습이 있다면 그것을 벗어나려 부단히 애를 써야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 잠언은 통치자의 입장에서 지혜를 다루고 있습니다. 통치자라고 하면 뭔가 나와 먼 것 같지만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는 모두 어느 공동체나 작은 단위, 심지어 가족, 친구 간의 관계에서 통치자, 즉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한 것을 염두에 두시고 이 성경 본문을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절에서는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의인이 많아진다는 것은 의인이 권세를 잡는다라는 뜻도 있는데요. 왜냐하면 의인이 많아지면 자연스럽게 그 안에서 권세자가 나오게 되니까요.
의인은 통치를 할 때에, 정치를 할 때에 백성들이 원하는 것이 옳은 방향인가 옳지 않은 방향인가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의인은 백성들을 따라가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그저 자신의 통치를 의로운 방향으로 계속해서 끌어나가기 때문에 언제나 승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의인은 하나님의 도를 따라가는 통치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를 언제나 따라가기 때문에 백성들이 옳지 않은 것을 원해도 하나님의 방향으로 이끌어가기 때문에 언제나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악인들은 자신들의 욕망을 위해서 나라를 이용하고 가치관을 이용하고 백성들을 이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아래에 있는 사람들, 백성들은 어렵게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 절에서 말하는 것은 국가는 어떤 것으로 견고해지냐면 공의로운 정치와 현명한 정치와 법률과 정책 수립과 그것을 실행하는 것들로 견고해집니다. 그런데 그 뇌물은 그 모든 것을 무너뜨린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느 공동체나 작은 단위의 그 리더들에게도 해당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뇌물을 억지로 낸다는 표현은 뇌물이 성행해서 뇌물이 그 보편적으로 돼서 뇌물을 안 주는 사람이 이상한 나라가 있다면 어떠한 공동체도 마찬가지겠죠. 거기서 무엇인가 뒷돈 주고 뭐 무엇을 자리를 얻어야 하는 게 그것을 하지 않으면 이상한 사람이 된다면 거기서는 뇌물을 주지 않는 깨끗한 사람, 뇌물을 주지 않고 마음을 지키려는 사람이 그것을 하지 않고는 살 수 없기 때문에 억지로, 억지로 뇌물을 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악한 나라고 악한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그러한 나라와 공동체는 망할 수밖에 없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칠 절은 취약계층에 대한 의인은, 의인들의 관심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모르는 악인들은 가난한 사람들에 대해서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취약계층에, 취약계층에 대한 관심은 하나님께 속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악인의 가난한 사정 또한 알고, 알고 싶지도 않고 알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 취약계층에 대한 관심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된 백성이라면 자연스럽게 나오는 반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십 절에서는 바울이 회심하고 복음을 전파하려다가 죽음을 당할 뻔한 사건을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죽임을 당할 뻔하지만 그의 제자들이 바울을 피신시켜줬죠. 이것과 마찬가지로 가인이 아벨을 미워한 것과 또 비슷합니다.
그리고 십이 절은 관원은 통치자를 말합니다. 통치자가 거짓말을 듣게 되면 그 아래의 백성들은 자연스럽게 물이 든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먼저는 나라의 리더와 교회의 리더가 중요한 것이고, 또한 가까이 적용하면 소모임이나 모든 팀의 리더들이 바로 세워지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십삼 절은 의인과, 의인과 악인이 섞여 살고 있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빛은 상관하지 않고 모두에게 비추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만 하면 영생을 얻는 것과 같은 맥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 가면 신원하다는 말이 나옵니다. 신원하다. 신원하다는 말은 판단한다는 뜻입니다. 이 세상은 통치자가 판단하는 것에 있어서 정의나 공의가 아니라 힘의 원리에 따라서, 그 권력에 따라서 약자가 억울하게 판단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도 가끔 뉴스를 보다 보면 화가 오르는, 화가 치밀어 오르는 그러한 판단이나 판결들을 보게 됩니다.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너무나 쉽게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러한 제도가 많은 그러한 것을 보면서 저희가 화를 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약자가 억울하게 판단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통치자들에게 그리고 우리 리더들에게 그러한 외적인 것에, 그러한 권력에 따라서 세상 가치에 따라서 판단하지 말고 약자를 보호하고 정의롭게 행하는 판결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는 것이 있는데요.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소그룹에, 우리 리더들에게, 우리 작은 단위에 적용하자면 우리의 작은 공동체를 우리가 그러한 원리에, 하나님의 원리에 따라서 그 공동체를, 우리가 맡고 있는 공동체를 이끌어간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공동체를 경강하게, 견고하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이 모든 잠언의 내용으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신 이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섬기려 하시고 당신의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시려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잠언의 의로운 통치자처럼, 오늘 잠언에서 말한 슬기로운 자와 의로운 통치자처럼 지금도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우리와 관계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 왕 되신 예수님을 따라서 잠언의 교훈을 우리의 삶에 실천해가는 거룩한 성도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에 먼저 예수님을 본받아 개인적 관계나 공적 자리에서 맡은 바 공의를 행하고 나의 이익보다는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 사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서 맡기신 직분과 자리와 권세가 있습니다. 영향력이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거룩한 성도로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힘과 영향력을 바르게 사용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 앞으로 송구영신 예배와 그리고 또한 신년 특새 등 많은 사역들을 또 앞두고 있습니다. 이 사역들이 일 년 안에서 매번 행하는 그러한 관례처럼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소중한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내 삶의 방향성을 다시 한번 설정해달라고 해달라고 우리 한번 주님 이름 같이 부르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아니, 우리는 여전히 나약합니다. 아니, 우리는 여전히 힘듭니다. 아니, 우리는 여전히 미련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의로운 통치자처럼 지혜로운 사람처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너무나 약해서 하나님의 약처럼 하나님의 성경에서 말하는 그 모든 것처럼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아니, 오직 의로운 통치자처럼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니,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의로운 통치자처럼 지혜로운 사람처럼 하나님의 가치를 삼고 살아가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모든 것이, 우리의 모든 마음이, 우리의 모든 방향성이 하나님을 향하는